오늘은요, 구원이란 단어를 가지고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구원이 무엇이냐 이거죠. 구원은 이제 건져내다, save, 구원자라는 뜻이잖아요. 구원, 구원자. 구하여 낸다 이거죠. 구하여. 원조할 때 원조단 말이죠. 뭐를 원조하다. AID 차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AID 차관. 이건 구하다는, 구하여 내다, 건져낸다는 뜻이죠. Rescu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Rescue. Delivery. 우리가 뭐 SOS라고 이제 문을 무전치잖아요. 위급할 때, 긴급할 때. Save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 배를 이제 건져달라. 그 SOS를 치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Emergency. 위급할 때 말이죠. 위급. 위경에, 위험에 노출되었을 때. 위험에 노출되었을 때. 세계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 종교는 전부 다 자기들 종교가 구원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전부 다. 이슬람 종교에서는 마호메트. 마호메트는 신이 아닙니다. 뭐예요? 선지자, 선지자, 예언자단 말이죠. 마호메트를 이들은 뭐요? 메시아로 믿고 있는 겁니다. 이제 또 소위 이제 절이라고 있잖아요. 절간, 절. Buddhism입니다. Buddhism. Buddhism. 석가모니죠. 석가모니 부처를 이야기합니다.
샤키야, 샤키야, 샤키야 뭐 붓다를 이들 종파는 자기네가 이제 여기에만 이제 구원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여기서 구원은 해탈을 이야기하는 거죠. 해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들은 이제 마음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심령. 해탈을 해서 모든 범민으로부터 해탈을 한다 이거죠. 해탈. 거듭남하고 해탈하고는 다른 겁니다. 그래서 해탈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 하나의 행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행위를 통해 가지고 이들이 이제 출가를 하는 거죠. 출가. 속세의 인연을 끊는 겁니다. 속세의 인연을 끊고 산속에 들어가서 도를 닦는 거예요. 해탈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들은 해탈을 이제 구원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구원. 해탈해서 통일교는 이제 문선명이라는 사람을, 그 사람도 원래 이제 이북 사람이죠. 부산으로 이제 피난을 오죠. 부산 피난 와서 하나의 집단을 이룹니다. 그룹을. 그래서 원리각론이라는 교리를 만들어서 예수님이 실패한 메시아다. 자기가 참 메시아다. 참 부모, 참 부모, 참 메시아다. 그래서 수십만 교도들을 모여가지고 문선명이는 하나님이 보내신 참 메시아다 주장해서 문선명이 통해서 영생으로 들어간다. 이런 것을 한 거죠. 이제 박태선이가 이제 천부교를 만들었어요. 천부교.
박태선은 원래 장로교 안수집사입니다. 대한신학교를 설립한 김치선 목사라고 있어요. 김치선 목사한테서 창동교회인가요? 종로에 있는 김치선 목사한테서 안수를 받습니다. 안수 집사 출신이에요. 근데 남산에서 이제 부흥회를 하면서 많은 이적이 나타나가지고 많은 이적들이 나타나서 자신이 이제 메시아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지금도 부산의 기장에 가면 본부가 있습니다. 전국 곳곳마다 땅을 다 사놨어요. 이들은 이제 뭘 강조하느냐? 공동체, 신앙 공동체를 주장한다 이거죠. 이게 소위 신앙촌이에요. 신앙촌. 나중에는 예수를 이제 부인합니다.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부정하고 자기를 뭐라 그래요? 자기 자신을 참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대한민국의 내노라한 목사들 중에서, 내노라한 부흥사들 중에서 박태선이 출신 아닌 데가 없습니다. 전도관 출신들이 많아요. 예, 거물, 소위 이제 한국의 거물 목사들이 이들이 다 어디서 났냐면 계룡산의 출신들입니다. 계룡산. 계룡산이 누구죠?
이영훈이.
누구요? 그 목사인데. 계룡산 출신. 예. 누구지? 생각이 안 나네. 계룡산의 심원이라고 가지고 있는 이 계룡산 출신들의 전부 다 보면 박태선이, 문선명이, 뭐 김기동이 내노라 한 대한민국 이제 거물 그 영적 출신들이 이 계룡산 출신이 많습니다. 그리고 전도관이 이제 가장 부흥이 많이 됐죠. 여기서 이제 문선명이가 지어져 나오고, 영생교, 뭐 시므온 이렇게 지어서 나옵니다. 이들의 공통된 점은 뭐냐? 전부 다 자기가 메시아라는 거죠. 그 사람들은 또 그러한 무리들을 이제 좋아하더라고요. 그쪽으로 많이 이제 쏠려서 따라 들어가는 거죠. 이러한 현상이 왜 나타나냐? 이러한 현상은 나타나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왜곡한다 이거. 너희가 성경을 오해하였다. 이건 뭐야? Mistake를 일으켜. 성경을 잘못 풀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에러가 발생하면 바이러스가 걸리는 거죠. 바이러스가 걸리면 오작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 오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제 잘 풀어야 된다. 해석을 잘 해야 된다. 바이블을. 그 성경은 소위 율법과 복음으로 되어 있단 말이죠. 율법은 모세오경이라 그래요. 모세오경과 복음서와 바울의 서신서로 나옵니다. 이건 전부 다 뭐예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한 것이다. 구원받기 위한 것이다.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거죠. 그렇다면 구원이란 무엇이? 구원이란 무엇이? 이걸 정확하게 우리가 갈파를 해야 기초가 잘 돼 있어야 된다. 기초. 파운데이션. 베이스가 잘 돼 있어야 된다 이거죠. 베이스가 흔들리면, 마운드가 흔들리면 그거는 패하는 겁니다. 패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긴 자라고 그랬어요. 이긴 자라고 그럴 때 이겨야 정복할 거 아닙니까? 뭐에 대해서 이겼냐 이거야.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이긴 자가 되었냐. 그걸 우리는 잘 알아요.
성경은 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이 speak를 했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과 talking을 하는 거예요. Talking. 변론하자. Discussion. Talking을 하자 이거죠. 하나님이 뭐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이 변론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 이 변론하고자 하는 법적 용어입니다. 법적 용어. 성경은 전부 다 법적 용어, 군사적 용어로 되어 있어요. 법적 용어하고 군사적 용어로 되어 있다. 군사적 용어는 군대들 아니죠. 군대, 용사, 장군. 이건 뭐 이야기하겠어? 다윗. 다윗은 용사였죠. 그다음 여호수아. 이건 전부 다 군사적 용어입니다. 법적 용어는 뭐예요? 율법. 율법하면 누가 기억이 나죠? 모세. 약속. 약속은 뭐예요? 이건 판결을 이야기합니다. 판결. 하나님의 판결이시. 우리는 성경을 왜곡하면 안 됩니다. 왜곡하면 안 된다. 네. 여러분, 정신병이 왜 걸리는지 아십니까? 정신병. Disorder라고. 오더가 잘못됐다 이거야. 체계, 정신적 구조, 정신적 체계가 이게 왜곡되어졌을 때. 왜곡되어졌을 때. 저 structure라고 해요. Structure. Structure, 이 구조물이라는 말이죠. 우리가 빌딩을 지을 때 이 구조물이 structure가 잘못되어 있으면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신 이상이 생긴단 말이죠. 정신 이상. 뭐 조현병, 뭐 정신분열증이잖아요. 이거 뭐 분열증은 뭐예요? 조각 났다는 거예요. 조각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빌딩이 있는데 이게 무너져 가지고 조각이 나가지고 무너졌다 이거야. 그래서 정신 이상을 이야기해요. 정신 이상. 그건 뭐야? 정신 착란이. 그 살인자들이 전부 다 뭐예요? 사람을 죽이고 끔찍한 범죄를 하는 정신 착란에 의한 겁니다. 자기가 잘못을 해도 그 잘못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무감각해진다 이거죠.
그거. 정신 착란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거는 약으로 치료가 안 돼요. 한번 정신병에 걸렸다면 치료가 안 됩니다. 백약이 무효다 이거죠. 백약이 무효. 육신으로는 cancer, 암에 걸리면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치료가 안 되고 성장을 느리게 low stage로 갑니다. Low stage로. 치료가 안 되는 겁니다. 암을 고쳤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 암이 재발해서 가는 거예요. 완치가 없는 거예요. 암에 한번 걸렸다면 완치가 안 돼요. 정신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신병도 우울증이 말이 좋아서 우울증이지 정신착란이죠. 정신병도 한번 들어가면, 한번 걸리면은 그냥 항우울증을 먹고 진도를 늦춰주는 거예요. 경우만 이제 형편만 좀 나아지는 거지 완치가 안 되는 겁니다. 뭐 귀신 쫓아내고 뭐 그때만 반짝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전부 다 뭐예요? 백약의 무효. 백약이 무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재벌들이라든가 스티븐 잡스, 뭐 이건희, 스티븐 잡스, 이병철, 뭐 정주영 다 뭘로 가? 질병으로 가는 겁니다. 질병. 이건 장사에 없어요. 저 사람들이 돈을 수십조씩 갖고 있는데, 응? 자기 몸 하나 구원을 못하는 거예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백약이 무효라서 그런 거예요. 이런 상태가 왜 나타나느냐? 왜곡되었기 때문에. 하고 왜곡되었다 이거야. 모든 것은 뭐예요? 영적인 치료가 있어요. 보이는 것을 치료하려고 하면 절대 치료가 안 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이것이 뭐라 그러면 영이라고 그래요. 영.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영이라고 그래. 보이는 것은 물질이라고 그래요. 물질. 물질. 영어로 spirit. pneuma를 이야기한다 이거죠.
우리가 믿음을 강화한다. 믿음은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믿음을 강화한다 이거죠. 강화한다. 너희들 술 취하지 말라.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하지 말라. 왜 그러냐? 믿음이 강화가 안 되는 거야. 믿음을 강화시킨다는 뜻은 뭐예요? 영을 강화시킨다는, 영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영을 무장이 돼 있어야만이 내가 공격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공격을 하더라도 그걸 뭐요? 방어할 수 있다는 거죠. 방어한다. 상대방이 아무리 핵폭탄을 들고 오고 핵폭탄을 쏘고 뭘 하더라도 방어만 잘 됐으면 되잖아. 예. 방어 잘 됐으면 핵폭탄도 뭐야? 무용지물이 된다 이거죠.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형 선고를 받았다 이거죠. 사형 선고를 받았어도 죽지 않으면 되잖아. 그죠? 안 죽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돼? 믿음이 강화가 돼야 된다. 이 믿음 강화를 시키는 거예요. 이 교회는 뭐 하는 거예요? 믿음을 강화시키는 겁니다. 믿음이 강화가 돼야 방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방어선이 무너지면, 그 사람은 파멸되는 겁니다. Destroy. 파멸되는 거예요. 우리는 finding 해야 된단 말이죠. 발견을 해야 돼요. 발견. 무엇이 왜곡되었느냐? 왜곡된 그 원인이 무엇이냐? 그걸 발견을 할 줄. 그러니까 이거를 자아성찰이라고 해요. 자아성찰. 이건 자기 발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 발견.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걸렸어요. 그럼 이제 바이러스에 걸렸으면 바이러스 백신을 사용해야 됩니다. 백신을 사용해서 독을 독으로 푸는 거죠. 독을 독으로 푸는 겁니다. 독사에게 물렸어. 그럼 그 독사의 그 독을 가지고 그걸 어떻게 돼? 희석시키는 거다 이거죠. 그걸 해독이라고 해요.
그게 풀려져야 공격을 막아낼 수가 있는 거죠. 공격을 막아내고 어떻게 돼? 내가 사는 거죠. 그걸 이제 구원이라고 해요. Alive. 그 예수님이 명언을 하신 거죠. 예수님이 내 말을 듣는 자는, 내 말을 듣는 자는 뭐예요? 복종하는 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 말을 경청하는 자는, 내 말을 경청하는 자는 죽은 자도 살아나. 죽은 자도 살아난다. 누구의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이죠. 예수님의 말씀 누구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죠? 그러나 잘못된 왜곡된 것을 정정을 하는 겁니다. 정정하는 거예요. 이걸 선포를 하셨다. 선포.